이게 뭐 하는 거야? 야, 수사가 그렇게 쉬운 게 아니라고. 슈퍼맨.
분홍빠박이, 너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여기 모자랑 수영안경 두고 도대체 어디 간 거냐고. 동욱아! 분홍빠박이 아직도 연락 안 돼?
아, 전화 안 받아. 아까부터 계속 하고 있는데.
아니, 얘 전화를 왜 이렇게 안 받는 거야 도대체?
아니, 오늘 분홍빠박이랑 같이 야외 콘텐츠 하나 찍으려고 그랬는데 전화를 계속 안 받네?
아니, 분홍빠박이 도대체 어디 간 거야? 왜 전화도 안 받고 이렇게 연락이 안 돼서 어떡해.
아, 얘 지금 연락 안 된 지가 지금 6개월이 지났어.
아니, 그렇게 오래됐나?
아니, 계속 우리 전화도 안 받고 동욱이 형이 한 주에 거의 10번씩 전화하는데 연락이 안 돼. 아니, 갑자기 잠적했어.
아니, 도대체 어디 간 거야?
아니, 뻘둥이들이 지금 분홍빠박이 보고 싶다고 난리고 분홍빠박이 왜 안 나오냐고 댓글이 엄청 달려. 그리고 우리 최근에 괜찮다고 말해주기 뮤직비디오에서도 분홍빠박이 안 나왔다고 서운해하는 뻘둥이도 있었다니까.
그러니까 지금 우리뿐만 아니라 뻘둥이들도 분홍빠박이를 걱정하고 있다니까?
아, 분홍빠박이 뻘둥이들 속상하게 했다 이거지? 안되겠다 영식아. 분홍빠박이 우리가 찾아 나서야 되겠다. 우리 그때 전라남도의 순천까지 가서 찾아왔었잖아. 슈뻘맨이 맘만 먹으면 무조건 찾아낼 수 있어. 빨리 찾으러 가자.
아니, 근데 분홍빠박이가 어디 있는 줄 알고?
순천?
뭐 대충 찍으려고?
아니, 뭐 대략 고향으로 가지 않았을까?
아니, 동욱아, 지금은 정확한 단서가 없어. 저번에는 분홍빠박이가 카톡이라도 보내서 그걸로 유추했는데 지금은 그런 게 전혀 없어.
그렇네. 지금은 카톡도 안 받고 전화도 안 받고. 아, 그럼 우리가 찾으러 가고 싶어도 단서가 없네. 아, 오늘 분홍빠박이랑 콘텐츠 찍고 싶은데. 아, 어떡해. 아, 그럼 뭐 틱톡 재판소라도 찍어야지. 영식아, 내가 아까 재료랑 요거 찍을 목록 보냈으니까 그거 좀만 찾아놔줘.
아, 잠 너는 뭐해? 빨리 준비해야지 우리.
아, 내가 아이디어 냈으니까 너가 좀 찾아. 어! 뭐야 이거?
왜?
분홍빠박이 며칠 전에 인스타그램 게시물 올렸는데?
아니, 어떤 게시물?
이거 봐봐. 이거 분홍빠박이 맞잖아.
분홍빠박이다.
아, 아이디 핑크 빡빡 2. 맞다. 분홍빠박이 맞아.
진짜 분홍빠박이다. 분홍빠박이!
야, 이거 봐봐. 지금 분홍빠박이 맞잖아.
맞아.
야, 잠깐만. 얘 머리가 왜 이렇게 길어?
분홍빠박이 아닌가? 머리가 너무 긴데?
아니, 근데 머리 긴 거 빼고는 분홍빠박이 확실한데?
하긴 분홍빠박이 아닌 이상 이 복장을 하고 다니는 사람이 없긴 해.
근데 잠깐만, 여기 어디야? 이거 야자수 아니야? 야, 여기 이거 큰일 났다. 야자수 오면 동남아시아? 얘 동남아시아 갔나봐.
아, 동남아로 여행 갔구나. 그래서 연락이 안 됐나봐. 우리 이거 찾으러 못 가겠는데?
동남아시아는 진짜 찾기 힘들 것 같은데? 가뜩이나 우리가 모르는 곳이잖아. 동남아시아를 갔구나.
아, 큰일 났네. 이거 어떡해.
동남아시아에서 사진도 봐. 뭐야 이거? 이거 도라르방 아니야 이거?
잠깐만, 도라르방 옆에 분홍빠박이?
이거 분홍빠박이 맞잖아 이거. <laughs> 이거 뭐야 이거? 분홍빠박이 지금 도라르방이랑 포즈 똑같이 하고 찍었네.
동욱아, 동남아시아에는 도라르방이 없는데?
잠깐만, 여기 뭐라고 썼냐면 오늘도 난 이곳에서 낭만을 찾는다. 돌담, 야자수, 그리고 도라르방? 잠깐만, 이거 도라르방이랑 야자수가 있는 곳은 동남아가 아니고 제주도 아니야, 제주도?
이거 제주도다. 동욱아, 동남아가 아니라 제주도였어.
야, 확실히 이것만 보면 제주도 같잖아, 이거.
제주도 맞네, 제주도 맞네.
야, 제주도면 우리가 충분히 찾아낼 수 있는 거잖아.
제주도는 바로 가서 찾을 수 있지.
야, 안되겠다, 영식아. 제주도 가는 비행기 티켓 당장 알아보고 제주도로 바로 출발하자. 분홍빠박이 우리가 잡아내야 뻘둥이들에게 분홍빠박이 보여줄 수 있을 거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그럼 바로 짐 챙겨서 출발하자고.
분홍빠박이 너 우리가 잡아낸다. 슈뻘맨이 너 찾아낸다. 좀만 기다려. 분홍빠박이 잡으러 바로 갑니다. Let's go! 자, 슈뻘맨 한형사 허형사가 지금 제주도에 도착을 했습니다. 분홍빠박이 잡으려고 서울에서부터 제주까지 비행기 타고 날라왔다고.
아니 한형사, 근데 우리 지금 제주도에 오긴 했는데 제주도도 생각보다 넓거든? 여기서 어떻게 분홍빠박이를 찾지?
그건 나도 잘 모르겠네. 여기서 어디로 가죠 이제? 분홍빠박이 제주도에 있는 건 아는데 제주도 어디에 있는지는 모르는데?
아니 한형사, 우리 너무 무턱대고 제주도에 그냥 온 거 아니야 이거?
아, 일단 분홍빠박이 잡으러 오긴 했는데 대책이 없네. 잠깐만, 분홍빠박이 인스타 한번 다시 볼까?
오케이, 오케이. 다른 거 봐보자.
이게 아까 우리가 봤던 게시물인데 또 올렸으려나? 어, 잠깐만, 하나 더 있네, 하나 더 있네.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지금 분홍빠박이 지금 어디 바닷가 앞에 있는데?
이거 그냥 해수욕장에서 놀고 있는 거 아니야?
<laughs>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아니 이거 도대체 무슨 컨셉이야?
그 다음에는 에? 신났네 아주 제주도에서.
이거 이런 걸로는 단서가 안 되는데?
일단 지금 분홍빠박이가 바닷가 근처에 있는 것 같은데 어디 바닷가인지 모르겠네? 어? 잠깐만, 이거 서핑보드 아니야? 서핑보드?
뭐야, 분홍빠박이 서핑하러 간 건가?
푸른 바닷가에 서핑보드 앞에서 찍은 사진? 잠깐만 영식아, 제주도가 섬인데 동쪽에 파도가 높아서 동쪽에서 서핑 많이 하거든?
아 그래? 그러면은 동쪽으로 좀 추려지는데?
일단 동쪽에 있는 바닷가로 한번 가볼까?
오케이, 그러면 동쪽부터 찾아보자.
분홍빠박이 우리가 인스타그램으로 추리할 줄 몰랐지? 너 딱 기다려. 지금 슈뻘맨 바로 간다. 야, 차 렌트해서 빨리 출발하자고.
오케이, 오케이, let's go!
Let's go!
자, 드디어 슈뻘맨이 분홍빠박이가 있는 동쪽 바다로 왔습니다!
오케이, 분홍빠박이 어딨어? 빨리 나와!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잠깐만, 동쪽 바다에 오긴 했는데 우리밖에 없는데?
아까 분명히 그 사진에 서핑이 있고 이 제주도의 현무암 위에서 사진 찍은 거 이 근처가 어딘 거 같은데?
그러게? 여기 보면 현무암이 엄청 많아. 분명히 이 근처에서 분홍빠박이가 사진 찍은 것 같거든? 근데 이 바닷가에 왜 아무도 없냐?
이거 분홍빠박이가 아니라 사람이 한 명도 없는데? 여기 맞아, 동욱아?
그리고 지금 제주도 바람 엄청 불어.
이거 머리 뭐야 이거?
야야, 바람이 불어서 지금 동욱이 형 지금 서 있을 수가 없어.
아니 우리 제대로 온 거 맞아? 아니 우리 슈뻘맨이 무작정 돌하르방만 보고 제주도로 오고 거기서 바다 사진 보고 동쪽 바다로 오긴 했는데 우리 지금 맞게 추리하고 있는 거야? 이거 맞냐고 한형사!
허영사, 분홍빠박이 이대로는 못 찾을 것 같은데?
한형사, 근데 오늘따라 제주도 바다도 예쁘고 날씨도 좋은데 분홍빠박이 찾는 거 포기하고 수영이나 할까?
잠깐! 영식아, 우리가 제주도에 온 이유를 까먹으면 어떡해? 분홍빠박이 잡아서 뻘둥이들한테 보여줘야 될 거 아니야. 얘 지금 안 나온 지 6개월이 넘었어.
아, 맞다 맞다. 뻘둥이들도 기다리고 있었지. 찾아야 돼. 분홍빠박이 오늘 무조건 찾아야 돼.
야, 영식아, 일단 동해바다까지 왔다는 거는 거의 근처에 온 것 같거든? 인스타그램에 힌트가 더 있지 않을까?
근데 아까 우리가 본 게 마지막이었는데? 오, 잠깐만! 52분 전에 하나 올라왔어. 새로운 게시물.
52분 전?
야, 이거 새로운 거 올라왔어. 새로운 거.
어디? 잠깐만, 이거 분홍빠박이 맞잖아.
아니, 그러니까 분홍빠박이 지금 차에 타 있는데? 어디 가는 거지?
잠깐만, 이거 우리나라 맞아? 제주도 맞아 여기?
다른 사진 한번 봐볼까? 뭐야 이거? 그냥 차에서 감성 사진 찍고 있는데?
아니, 이것만 보고 어떻게 분홍빠박이를 찾아? 밑에 글은 뭐 없어?
글 뭐라 썼지? 이곳에 온 지 벌써 6개월. 내가 다시 돌아갈 수 있을까? 그립다.
얘 여기 온 지 6개월이나 됐어 벌써?
그래, 지금 분홍빠박이가 6개월 동안 연락도 안 되고 슈뻘맨 채널에 안 나와가지고 뻘둥이들도 그리워하는 거 아니야.
야, 근데 이것만 보고 분홍빠박이를 찾아내야 되는데 어떻게 찾지? 야, 잠깐만!
왜?
요 끝에 뭐라고 써져 있는 거야? 왼쪽 위에 확대해봐, 영식아.
왼쪽 위? 이거? 세화 서핑 스쿨?
잠깐만, 야, 지금 분홍빠박이가 있는 곳이 세화 서핑스쿨인가봐.
아까 전에 서핑보드 있었잖아. 그 서핑샵이 세화 서핑샵인가 보네.
야야야, 다음 사진 넘겨봐. 다음 사진.
다음 사진? 맞다 맞다, 동욱아! 여기도 써있어. 세화 서핑스쿨.
세화 서핑스쿨, 여기 제주도 오면 서핑하러 와야 되는 1순위 서핑장 아니야?
맞아 맞아, 나도 여기 들어봤어.
맞네. 지금 세화 서핑스쿨 앞에서 분홍빠박이가 오토바이 타고 있고, 그리고 내려보면 52분 전에 글을 올렸다 이거지. 그러면 지금 빨리 세화 서핑스쿨로 가면 분홍빠박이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오케이, 거의 다 왔다. 분홍빠박이, 너 형들이 찾는 것도 모르고 이렇게 여유롭게 사진 찍고 있다 이거지? 좀만 기다려라. 거의 다 왔어. 너 우리가 꼭 잡아낸다.
야, 슈뻘맨 추리력 진짜 대단하지?
그러니까 우리 아무것도 모르고 시작했는데 벌써 분홍빠박이 코앞까지 왔다 이거야.
야야야, 지금 해지기 전에 빨리 세화 서핑스쿨 가서 분홍빠박이 급습하자. 바로 잡아내는 거야.
오케이, 바로 가보자고 동욱아. Let's go let's go.
잠깐만, 거의 다 왔는데? 지금 300m 남았다고 하거든?
300m? 거의 다 왔네 진짜?
근데 주변에 뭐가 없다?
그러게, 여기 서핑샵이 있을 분위기가 아닌데 동욱아? 내비 제대로 찍은 거 맞아?
제대로 가고 있어. 길 찾기 하고 있다고.
아, 일단 가봐야지 뭐.
야, 근데 영식아, 우리가 지금 조심히 가야 되는 게 분홍빠박이가 지금 거기 서핑샵에 있을 수도 있는 거잖아.
그렇네.
우리 보면 도망갈 수도 있으니까 몰래 가서 급습해보자.
오케이 오케이, 이제부터는 조용히 가자고.
어디 있는 거야?
아, 여기 맞아 동욱아?
잠깐, 저거 아까 우리가 봤던 거 아니야?
어떤 거?
저거 봐봐.
야, 잠깐만 동욱아, 이거 아까 분홍빠박이 사진에 있던 그 세화 서핑스쿨 여기 맞다. 여기 맞다 동욱아.
조용히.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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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지금 여기 제대로 찾아온 것 같거든? 분홍빠박이, 너 우리가 여기까지 올 줄 몰랐지? 그러게 왜 전화를 안 받고 왜 잠적해가지고 슈뻘맨을 피곤하게 만들어? 너는 걸리면 진짜 혼날 준비해라.
야야, 여기부터 조심해야 돼.
숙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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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숙여. 숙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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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숙여. 왜? 저기 있는 것 같아. 저기 있는 것 같아.
지금 걸리면 안 되는데.
기어가자, 여기서부터.
기어가자고? 갈 길 먼데 기어가야 돼 진짜로?
아니, 여기서 걸리면 어떻게. 동우가 지금 다 왔는데 분홍빠박이 바로 코앞에 있다니까?
동욱이 형 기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게 뭐 하는 거야?
야, 수사가 그렇게 쉬운 게 아니라고.
분홍빠박이, 너 내가 잡는다. 내가 잡으러 서울에서 여기까지 왔어. 여기서 걸릴 순 없지.
야, 동우가 저기 보인다. 저기 보인다.
보여?
보여. 분홍빠박이 맞잖아. 분홍빠박이 맞잖아. 이거 핑크 모자에 이 나시에 이 검은 피부. 근데 찾긴 했는데 도대체 뭐 하는 거지 진짜?
서핑보드 들고 뭐 운동하고 있는데? 근데 저 분홍빠박이 맞아? 저 뒷머리 봐봐. 왜 이렇게 머리가 많이 긴 거야?
분홍빠박이 맞겠지?
설마 분홍빠박이 엄마?
아니면 여자친구?
만약에 급습했는데 분홍빠박이 아니면 어떡해?
근데 솔직히 저 복장은 분홍빠박이밖에 안 입잖아. 분홍빠박이 맞을 것 같아.
대한민국에 저 복장 입는 사람이 누가 있냐고.
야, 다 왔어, 다 왔어. 바로 급습해보자.
몰래 몰래 가서 깜짝 놀래켜 보자고. 분홍빠박이, 너 6개월 동안 우리 몰래 여기서 뭐하고 있던 거야? 분홍빠박이! 너 지금 여기서 뭐하고 있어?
형들 여기 어떻게 왔어요?
너 제주도 여기 숨어있으면 우리가 못 찾을 줄 알았냐?
분홍빠박이 우리 슈뻘맨 이렇게 만만히 봤다 이거지? 여기 어떻게 알고 왔어요?
어떻게 알긴. 우리 슈뻘맨 추리력하면 유튜브 최고인데 이거 하나 못 찾았을 것 같아? 근데 잠깐만, 너 뭐야? 근데 저 머리가 지금 분홍 빠박이였는데 지금 머리가 이렇게 길면 분홍 빠박이가 아니고 이거 분홍 장발 아니야?
잠깐만, 분홍빠박이 이거 가발 아니야?
아따, 저 머리 많이 길었소잉.
야, 분홍 빠박이 아니고 분홍 단발이야.
<laughs> 뭐?
분홍 단발. 이름 바꿔야 될 것 같아.
진짜 뭐야, 안 본 사이에 너무 많이 변했잖아.
잠깐만, 이거 분홍 빠박이 맞는지 한번 확인해봐야 될 것 같은데.
맞다, 동우가 분홍빠박이 아닐 수도 있을 것 같아. 확인해보자.
기다려, 가만히 있어. 왜냐면 분홍 빠박이 얼굴 공개했었기 때문에 얼굴을 보면 바로 알 수 있잖아.
그치, 물안경만 벗으면 바로 확인할 수 있어.
자, 뻘둥이들 분홍 빠박이 맞는지 확인해보세요. 갑니다. 3, 2, 1, 짠! 야, 분홍 빠박이 맞아?
<laughs> 여전히 잘생긴 게 분홍빠박이 맞네.
진짜 그런 것 같아. 이 분홍 모자를 썼는데 이 비주얼 분홍 빠박이 맞다.
아니, 분홍빠박이 머리가 길어서 그런지 더 멋있어진 것 같다, 동우가.
잠깐만, 분홍 빠박이.
우와! 뭐야?
야, 진짜 분홍 빠박이 머리였어. 가발이 아니었다고.
진짜 가발이 아니네? 근데 장발이 왜 이렇게 잘 어울리는 거야?
아따, 부끄럽소잉.
아, 뭐야! 분홍빠박이 너무 달라졌잖아.
안 되겠어, 안 되겠어. 이러다가 슈뻘맨 팬 다 뺏겨. 야, 이거 써, 이거 써, 빨리 이거 써.
야, 빨리 써, 빨리!
분홍빠박이 복장 다시 착용 완료.
그치, 이게 분홍빠박이지.
아따, 잘 어울리서.
<laughs> 이 복장은 분홍빠박이만 소화할 수 있는 거잖아.
근데 분빠기, 너 지금 뻘둥이들이 너한테 얼마나 서운해하고 있는 줄 알아?
왜요?
너 연락도 없이 슈뻘맨 전화도 안 받고 잠적했잖아. 뻘둥이들이 널 얼마나 보고 싶어 했는데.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지금 분홍빠박이 인스타 보면서 제주도에 오긴 했는데 제주도에는 왜 온 거야?
그렇네? 우리 아무런 생각 없이 오긴 했는데 그 이유가 뭐야 도대체?
제가 사실 서핑에 빠졌습니다.
너 서핑에 빠졌다고?
짜잔!
잠깐만, 이거 분홍빠박이 사진에서 봤던 그 서핑보드잖아.
이 서핑보드 분홍빠박이 키보다 훨씬 크네.
그러니까 이거 진짜 크다 이거.
근데 너가 이 서핑에 빠졌다고?
아니 뭔 소리야, 제대로 좀 설명 좀 해줘.
제가 제주도 여행을 와서 서핑을 해봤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서핑의 매력에 푹 빠져서 제 꿈이 서퍼로 바뀌었습니다.
아, 진짜 잠깐만.
서퍼? 너 서퍼 되고 싶어서 지금 제주도에 왔다는 거야?
딩동댕동!
아니 그거랑 우리 연락 안 받는 거랑 도대체 무슨 상관이야?
제가 서핑을 배우려고 서핑샵에 취직을 했습니다. 서핑 일도 하면서 서핑을 배우느라 제가 너무 바빴습니다.
그렇다고 연락도 안 하는 거는 뻘둥이들한테 예의가 아니지. 일단 뻘둥이한테 너 사과해.
뻘둥이 여러분, 그동안 제가 많이 보고 싶었죠? 아따, 미안해요잉.
오케이, 그래도 뻘둥이들한테 사과했으니까 뻘둥이들은 사과 받아줄 거야.
그치, 우리 슈뻘맨도 분홍빠박이 다시 만나니까 진짜 반갑다.
근데 너 서퍼가 꿈이고 지금 6개월 동안 서핑을 배웠다는 건 파도 좀 탄다는 이야기 아닌가?
그렇네. 서핑 실력이 엄청 늘었겠는데?
오케이, 오늘 이렇게 만난 김에 분홍빠박이 파도 타는 실력 좀 볼까?
분홍빠박이 자신 있어?
아, 지금 바다에 파도가 없어서 서핑은 보여드릴 수 없고 제가 paddle board 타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오케이, 그거라도 보여주자. 그럼 뻘둥이들이 믿을 거 아니야.
오케이, 저만 믿고 따라오시죠. 형들, 저의 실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잘 지켜보세요.
야야, 분홍빠박이 지금 바다 위에 떠있어. 나왔다고. 야, 간다 간다.
야 뭐야, 멋있는데?
야야야, 야야, 속도가 엄청 빨라.
오, 우와, 야 잘 간다.
야, 이게 패들보트라는 거구나. 야, 진짜 머리도 길고 능숙하게 하는 거 보니까 진짜 서핑 선수 같아. 야,
진짜 분홍빠박이 제주도 바다랑 잘 어울리는 것 같다.
이거 봐봐, 벌써 이렇게 멀리 나갔어.
야 뭐야, 일어섰어.
야야야, 야, 일어섰어 일어섰어.
야 뭐야. <laughs> 우와.
야, 분홍빠박이 진짜 타고 있어. 진짜 멋있다.
야 잠깐만, 좀 멋있는데?
야, 이거 봐봐, 유유히 서핑보드를 타고 움직이고 있어. 저거 완전 배보다 빠른데? 지금 이렇게만 보면 뻘둥이들이 잘 모를 수 있는데 이거 보세요. 이렇게나 멀리 나갔어. 야, 이거 한편의 그림 아니야?
야 분홍빠박이 진짜 제주도에 와서 제대로 훈련했다. 6개월 만에 이렇게 성장했다고?
이거 남자가 봐도 멋있어. 오늘 분홍빠박이 이거 너무 멋있는 거 아니냐?
아니 이거 슈뻘맨 채널인데 이거 분홍빠박이 너무 멋있는 거 아니냐고.
형들, 제가 한번 빨리 가볼게요.
빨리 간다고?
아까보다 더 빨리 갈 수 있는 거야?
빨리 속력 난다, 속력 난다.
우와 우와 우와.
야, 진짜 파도를 유유히 가로지르는 분홍빠박이 진짜 멋있다.
이것이 바로 분홍빠박이 클락!
야, 영식아, 분홍빠박이 진짜 멋있지 않냐?
아니, 분홍빠박이 멋있긴 한데 영식이 형도 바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저걸 바로 한다고? 야, 저게 보기엔 쉬워 보여도 엄청 어려운 거야. 분홍빠박이 6개월 동안 연습한 거라고.
아니 그냥 패들 보트 위에 올라가가지고 이거 노만 저으면 되는 거 아니야? 영식이 형 운동신경 좋아가지고 연습 안 해도 바로 할 수 있을 것 같아.
야, 한번 해봐. 너가 직접 해봐야 분홍빠박이가 얼마나 대단한지 알 수 있을 거다.
동욱아, 영식이 형 물에서 잘 노는 거 알잖아. 너 나 못 믿어?
그러니까 해보라고.
오케이, 바로 나도 해볼게. 뻘둥이들 잘 봐. 영식이 형의 패들 보트 타는 실력 바로 보여줄게. Let's go! 야, 분홍빠박이 나와봐 나와봐. 나도 할 수 있겠구만. 완전 쉬워 보이는데?
영식이 형 보기보다 어렵소잉.
야, 어렵게 뭐가 어려워. 영식이 형 바로 패들 보트 타고 바다로 갈게요.
벌써 자세부터 엉성하죠? 영식이 형 엉덩이 봐. 누가 봐도 패들 보트 처음 타는 사람. 야, 이게 뭐야 이거.
야야야, 기다려봐. 나 이제 처음 타잖아.
야, 일어서는 것까지 해야 성공이다.
저기 깊은 데서 일어설 거야.
뻘둥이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영식이 형은 과연 단번에 일어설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뻘둥이들의 선택은 30초 뒤에 공개됩니다. 벌써 엉성하죠?
오케이, 준비됐어. 영식이 형 바로 일어나는 거 보여줄게. 뻘둥이들.
오케이, 영식이 형의 도전 Let's go!
이 정도 껌이지. 간다.
내가 이럴 줄 알았어. 내가 빠진다 했지?
지금 여기가 많이 안 깊어서 위험하진 않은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떨어졌어. 한 번만 더 해볼게. 한 번만 더.
야, 어차피 못할 거 한 번 더 해야겠어?
영식이 할 수 있다고 보여줄게.
오케이, 해봐. 내가 이럴 줄 알았지. 이게 쉽지가 않아, 보기보다.
아우 짜, 아우 짜. 이거 쉬운 게 아니구나. 분홍빠박이 너 다시 봤다. 너 잘하는구나.
6개월 만에 돌아온 분홍빠박이 찾기 컨텐츠는 분홍빠박이 뻘둥이들이 그래도 기다리는데 앞으로 슈뻘맨 컨텐츠 나올 겁니까?
여기까지.
안 나올 겁니까?
뻘둥이들이 저를 이렇게 기다린지 몰랐습니다. 너무 감동받았기 때문에 앞으로 슈뻘맨 컨텐츠 자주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진짜지? 너 약속하는 거다?
뻘둥이들이랑 약속해 얼른.
아따, 약속 하겠소잉?
잠깐만, 근데 그럼 서퍼의 꿈은 어떻게 되는 거지?
서퍼의 꿈은 계속됩니다. 뻘둥이들 많이 기대해주세요.
그럼 다음에는 어떤 엉뚱하고
재밌는 뻘짓으로 돌아올지.
다음 뻘짓에 만날까요?
안녕.
안녕!
분홍빠박이 돌아와줘서 고마워.
우리 앞으로 함께 하는 거야.
뻘둥이들 앞으로 잘 부탁해요잉.